수학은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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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.
우리가 좌표 평면에서의 도형입니다. 어, 일단 좌표 평면은 실수 평면입니다. 무슨 상황이냐면 보세요. 이렇게 탁. 이게 X축입니다. 실수 X예요. 하나의 수직선. 모든 실수를 여기서 일 대일 대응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실수예요. 그 다음에 자, Y축이 있는데 이것도 실수축입니다. 그래서 실수와 실수가 곱해진 실수 평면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는 실수만 표현할 수 있어요. 허수는 표현할 수 없다. 허수는 뭐 복소 평면에서 여러분 대학 같은 데서 배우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원점이 딱 있겠고 이 평면상에서 평면상에서 두 점이 있습니다. 이게 A점이 있는데 이 A점 엑스 원이라고 할게요. 이 점의 좌표를 와이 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점이 있습니다. 얘를 자 B점으로 하겠습니다. B점. 이 점의 X좌표가 엑스 투고 이 점의 Y좌표가 와이 투입니다. 그때 묻고 싶은 게 이 A점에서 B점까지 평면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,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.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아, 라는 게 나옵니다. 그러면 다 알고 계시겠죠? 공식으로. 근데 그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A점에서 요 B점까지 X가 이만큼 커졌고, 증가했고, 자, 요 A점에서 B점까지 요만큼 Y값이 증가하지 않았습니까? 연결시켜보면 이게 수직으로 딱 만납니다. X축과 평행선을 긋고 Y축과 평행선을 그었습니다. 그때 생기는 이 직각삼각형이 생겨요. 이렇게. 그놈의 요 대각선의 길이, 아니 아니 요 빗변의 길이, 이 빗변의 길이가 내가 구할 L, 두 점 사이 거리, 선분 에이비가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똑같지 않습니까? 그럼 하나의 X축에서 두 점 사이 거리입니다. 모양새 봤을 때 큰 놈이 엑스 투고 작은 놈이 엑스 원이지 않습니까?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면 될 거 아닙니까? 바로 이 길이가 이 길이가 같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거리는 얘랑 똑같을 거 아닙니까? 바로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됩니다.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직각삼각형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? L은 루트 이놈의 제곱 플러스 이놈의 제곱. 그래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딱 되는 겁니다. 공식 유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평면상에서 두 점 엑스 원, 와이 원, 엑스 투, 와이 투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공식화 된다는 사실.
기억나시죠? 음, 그래서 이것을 공식 자유롭게 쓸 수 있게끔 연습 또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 내분점과 외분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을 기본으로 깔아야 됩니다. 그죠? 기본으로 깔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역시 <clears throat> 평면상에서 내분점과 외분점이 있는데요. 이렇게 볼게요. 역시 X축이 있겠고 Y축이 있습니다. 원점이 있겠고 하나의 직선이 있어요. 그때 이 점을 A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점을 B점이라고 할게요. 그럼 이 점에 X좌표가 엑스 원이고 이 점의 Y좌표가 와이 원입니다. B점의 X좌표가 엑스 투고 B점의 Y좌표가 와이 투입니다. 그때 선분 에이비가 있어요. 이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합니다. M 대 N으로 M 대 N으로 내분한 점, 이 점을 내가 P라고 딱 할게요. 그 내분점의 좌표는 무엇이냐? 라고 묻습니다. 그러면 난 이 점에서 얘를 얘를 뭐라고 할까요? 뭐 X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요 내분점의 Y좌표를 Y라고 할게요. 그러면 역시 이게 전부 다 수직, 수직이니까 수직이니까 이 선과 이 선과 이 선은 전부 다 평행이 됩니다. 평행. 그러면 닮음에서 닮음에서 뭐가 됩니까? 요 M 대 N, 이 M 대 N은 바로 이것과 이것도 M 대 N 닮음비가 성립하지 않습니까? 아, 요거 요거 아니 얘를 이렇게 이렇게 딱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딱 해주면 이게 직각이고 이게 직각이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지 않습니까? 에이에이 닮음. 그러면 M 대 N은 얘, 얘, 얘도 M 대 N 맞습니까? 다 증명이, 중학 기하 원에서 다 증명해 드렸잖아요. 얘도 M 대 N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요 X점의 좌표는 이 M 대 N으로 내부는 안에서, 안에서 다른 겁니다. 내분점의 좌표 X좌표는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. 닮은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세요. 자, M 대 N은 바로 이 M의 길이 뭐죠? X에서 엑스 원을 빼는 거죠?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대 요 N의 길이는 엑스 투에서 X를 빼는 거죠? 엑스 투 마이너스 X. 길이의 비가 성립하지 않습니까? 음, 그럼 난 지금 뭘 구하는 거죠? X를 구하는 겁니다. 따라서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딱 곱해줍니다. 그러면 자, M배 엑스 투 마이너스 x는 n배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는 거고, 이걸 정리를 딱 해보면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엠엑스는 엔엑스 마이너스 엔엑스 원. 음? 그랬을 때 얘를 이항하고 얘를 이항할게요. 그러면 엠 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은 이거 이항 딱 되면 엠엑스 플러스 엔엑스 되겠죠? 그때 공통인수 x니까 x로 묶어주면 되겠고 m 플러스 n이 영이 아니라는 조건 아래서 나눠주면 내가 구할 x값이 딱 나오죠. x는 m 플러스 n분의 이거 엠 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다. 아, 내분점의 x좌표가 이렇게 닮음을 이용해서 이렇게 탁 튀어나오는 겁니다. 이게 공식이죠. y값도 똑같습니다. 여기 있는 이 y값도 똑같이 이게 m 대 n이 되기 때문에 그 닮은비를 이용해서 똑같이 증명을 딱 해주면 y값도 이 와이 투, 와이 원 똑같은 구조의 와이 투, 와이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정리해보면 자, A점의 좌표가 엑스 원이고 와이 원입니다. B점의 좌표가 엑스 투고 와이 투입니다. 이놈을 m 대 n으로 그림상으로 내분한 점의 P점의 좌표는 이게 내분점의 좌표입니다. 바로 m 플러스 n 분의 x좌표 m 엑스 투 어떻게? 크로스 플러스 엔 엑스 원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집니다. 컴마 기억나시죠 이거? 자, m 플러스 n 분의 똑같이 엠 와이 투 플러스 엔 와이 원 이렇게 내분점의 좌표가 튀어나온다는 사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림상에서 보면 이쪽으로 갑시다. 다시 어때요? M 음? M 어때요? 크로스 곱합니다. 엠 엑스 투 엔 엑스 원 이렇게 엠 와이 투 엔 와이 원 크로스 곱해진다는 사실 명심. 크로스로 곱한다. 내분점 기억나시죠? 그래서 이 공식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됐죠? 음, 이게 내분점의 좌표고요. 이제 이제 외분점 갑니다. 자, 외분점은 여러분이 조금 조심할 게 있어요. 여기서 음, 이렇게 한번 볼게요.
자, 얘가 A점이고 얘가 B점입니다. 음? 이 A점의 좌표가 엑스 원, 와이 원이고 B점의 좌표가 엑스 투, 와이 투입니다. 그때 먼저 M만큼 가서 N만큼 돌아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선분 에이비의 바깥에서 자르기 때문에 난 요 점을 자, Q라고 하는데 외분점이다. 외분점. 외분점인데 이때는 이때는 M이 커요? N이 커요? M이 큽니다. 선분 에이비를 M 대 N 외분점의 좌표는 M이 클 때는 A에서 B를 넘어가요. N으로 돌아옵니다. 오케이? 이럴 수도 있겠고 또 한 가지는 이럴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? A점이 출발해서 M만큼 와서 N만큼 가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내분점이 있을 수 있어요. 그죠? 이 내분점을 우리는 역시 Q라고 딱 한다면 이때는 M이 N보다 작아요. 요거 조금만 더 깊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외분점은 두 가지가 있어요. M이 N보다 클 때는 B를 넘어갔다가 돌아오고 M이 N보다 작을 때는 A에서 뒤로 갔다가 A를 넘어가요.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외분점의 좌표가 있다. 근데 그 외분점의 좌표도 좌표 평면상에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? A점이 엑스 원, 와이 원, B점의 좌표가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한다면 이것을 M 대 N, 자, 외분, 외분하는 겁니다. 외분점. 그 외분점의 좌표 Q는 바로 M 마이너스 N 분의 M 역시 크로스 엑스 투 마이너스 N 엑스 원, 컴마 M 마이너스 N 분의 M 와이 투 마이너스 N 와이 원 이렇게 이렇게 외분점의 공식이 똑같이 아까 내분점 공식 유도하듯이 닮은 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유도가 됩니다. 음, 오케이? 특징이 있어요. 내분점 공식만 알면 외분점 공식 그냥 구할 수 있어요. 어때? 내분점 공식에 플러스 n 자리에 마이너스 n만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. 이 차이만 있어요. 플러스 n 자리에 마이너스 n만 들어가요. 그러니까 내분점 공식만 알고 있으면 외분점 공식은 바로 m 대 뭐 이렇게 마이너스 n만 집어넣으면 끝. 이렇게 됐죠? 그리고 또 하나는 중점이 있어요. 중점.
자, A점이 이렇게 있겠고 B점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얘가 엑스 원, 와이 원이고 얘가 엑스 투, 와이 투입니다. 이제 중점은요, 일 대일 내분점인데요. 정확하게 이 가운데를 쪼갭니다. 그러면 일 대일 내분점이에요. 중점은 이분의 일 대일인 거니까 일 더하기 일, 이분의 일 곱하기 엑스 투, 일 곱하기 엑스 원이니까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되는 거고, Y점, Y점이 잡혀도 그 Y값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눠주면 이게 중점의 좌표다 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내분점 해봤고 외분점 해봤고 중점 해봤습니다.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? 오케이. 자, 이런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. 이것들을 한 번 더 건드려 봤고, 어, 그 예전에 했던 기억들을 끄집어내 봤습니다. 음. 이게 나중에 행렬에서 행렬을 표현할 때 이 내분점과 자, 외분점, 이 중점들이 응용될 수가 있겠고, 그다음에 여러 가지 또 이제 어, 그 공간상으로 확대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때는 뭐 이렇게 좌표가 세 개니까 하나만 더 추가가 되면 되는 거예요. 이것들이 머릿속에 정확하게 심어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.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이것들이 왜 이렇게 되는지 이것처럼 선생님이 지금 증명해주고 있는 겁니다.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죠? 이렇게 보여드리는 바입니다. 이제 뭐라냐면, 자, 무게중심 하나, 무게중심. 자, 무게중심점이 좌표. 평면상에서 삼각형 A점, B점, C점이 있어요. 그때 이 A점의 좌표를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하고 B점의 좌표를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하고 요 C점의 좌표를 엑스 쓰리, 자, 와이 쓰리라고 딱 할게요. 무게중심은 어떻게 탄생했죠? 세 중선의 교점입니다. 그러면 내가 A점에서 요 비씨의 중점에 딱 연결시킬 수 있겠죠? 그죠? 그러면 정확하게 둘러 쪼갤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C점에서 요 에이비의 자, 중점, 뭐 이것을 L이라고 할까요? 음? 그러면 여기가 무게중심이 딱 꽂히는 거 아닙니까? 오케이. 물론 여기서도 중선에 연결할 수 있겠죠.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인 거니까. 그때 꼭지점에서 중점까지 거리와 무게중심까지, 무게중심까지 거리와 그 무게중심에서 이 중점까지 거리가 이 대 일로 내분하지 않습니까? 배웠잖아요. 이거 아시고 계시잖아요. 그죠? 어. 근데 할 때마다 새로워. 음. 그러면 다시 또, 다시 또 계속 반복. 이렇게 해서 수학은 개념이 세 가지가 있어요. 무개념, 오개념, 정개념. 응? 그래서 오개념 단계에서 계속 반복을 통해서 정개념화 시켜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반복학습이 필요한 거죠. 자, 그럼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우리가 보세요. 이 중점의 좌표, 비씨의 중점 어떻게 구하죠? 얘는 이렇게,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이분의 이 엑스 투와 엑스를 더합니다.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, 컴마 이분의 와이 투 플러스 와이 쓰리.
이게 이 선분 비씨의 중점의 좌표 맞습니까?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이 무게중심점의 좌표는 A, 요 M을 A, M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내분점의 좌표입니다. 그죠? 그러면 나는 그 내분점의 좌표를 딱 구해보면, 자, 얘가 A점의 X좌표고 M점의 X좌표입니다. 그러면 이 내분점의 이 무게중심의 X좌표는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어떻게? 이 대 일 내분점이니까 이 플러스 일 분의 크로스 크로스 곱해줍니다. 그러면 이가 약분 되겠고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 되겠죠? 플러스 일 곱하기 엑스 원, 엑스 원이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얘는 뭐가 됩니까? 삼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. 결론적으로 X값 세 개를 더해서 삼으로 나눠준 게 무게중심의 X좌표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고, Y좌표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해드릴게요. 이 플러스 일 분의 응? 얘와 얘 이 대 일 내분점이니까 두 배 크로스 곱하는 거죠. 그러면 곱해주니까 이가 약분되겠고 와이 투 플러스 와이 쓰리가 되는 거고 일 곱하기 와이 원 딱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정리되는 거니까 결국 결론은 삼분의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플러스 자, 와이 쓰리다 라고 표현되겠네요. 결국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삼분의 x값 세 개 더해. 그래서 삼으로 나눠주면 되겠고, 자, 삼분의 y값 세 개 더해. y좌표 세 개를 딱 더하십시오. 나눠주면 된다. 이게 삼각형의 좌표 평면상에서의 무게중심의 좌표다. 됐나요? 음, 공식 증명했습니다. 이게 뭐 내용은 어렵지 않죠? 자, 하나만 더 할게요. 추가. 간혹가다 좀 어렵게 나오면 요 A, B를 어? M 대 N으로 내분합니다. 똑같이 B, C도 M 대 N으로 똑같이 내분합니다. 똑같은 비율로. 씨에이를 역시 M 대 N으로 M 대 N으로 내분합니다. 그 내분점, 내분점, 내분점 끼리 연결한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 이와 동일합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동일합니다. 여기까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것은 하나의 팁입니다. 다시 똑같은 세 변을 M 대 N으로 M 대 N으로 같은 비율로 내분하는 점 세 점을 연결한 삼각형의 무게중심도 원래 무게중심과 동일하다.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동일하다까지 알아주시면 여러분이 되겠습니다.